안녕하세요. 김수범의 한국의 한류문화 맛집 먹자골목입니다. 여기는 이제 Garosugil 초입입니다. Garosugil 들어가는 골목인데요. 아, 여기서 이제 가로수길에서 어, 뒷골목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팻말에 가로수길이라는 어, Garosugil 또 표기가 보이죠. Garosugil. 그다음에 큰 대로변에 이제 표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, 요 골목을 가로수길을 들어가서 왼편으로 아, 먹자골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가로수길입니다. <laughs> 예, 사람들이 쌀쌀한 날이어도 많이, 예, 다니고 있습니다. 가로수길의 풍경입니다. 예, 여기는 화장품이나 이런 여러 가지 그 제품들이 있고, 음악 소리도 많이 크게 들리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 왼쪽 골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로수길에서 아, 뒷골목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여러 가지 음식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예, 가로수길에 그, 어, 가로수길에서 여기 이제, 어, 뒷골목, 가로수길에서 이제 그 신사역 쪽으로 어, 가는 뒷골목입니다. 한번. 음, 마라네요. 아, 마라. 요즘 그 음식점, 이제 중국집이 아니고 이제 그 마라 음식, 약간 매운맛의 그 사천 음식이 좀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동반점도 있고요. 아, 이쪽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각 층마다 건물이 있고요. 화장실, 텃밭도 많이 있고요. 이제 여기 들어가면 내가 여기 있습니다.
계속 내가 아는 사람도 모르는 사람이 딱 한 명만 있는데 너처럼 아이티 하는 사람.
음, 예, 이렇게 음, 돈가스집이 있고요. 예, 여기 여러 가지 음식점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음, 쌈도 치킨, 어휴, 차들이 이렇게 많지. 음, 방도도, 음, 쌈 치킨. 여기 오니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어, 지나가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. 네.
곱창집, 어, 주위에 위스키, 위스키집도 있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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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김치, 음, 음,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음, 인사동 촌이라는 것도 있고요. 음, 인사동 촌. 또 인사동에 또, 음, 인사동에 이렇게 인사동. 명함 좀 하나 주시겠어요?
네?
명함, 명함.
명함이요?
네, 식사, 식사. 여기. 네, 이거 식사도 되는 거죠?
네?
식사.
저희는 식사는 안
안 돼요? 술, 술이에요?
술이에요.
아, 아, 주로 이제 술을 파는 곳이군요. 예, 예, 여기 좀 보니까 그 음식점들이 많이 있는데, 여기 좀, 예,
아이, 성질이 좀
예, 예, 곱창. 아, 여기도 음식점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, <laughs> 여기서 부점이거든요.
어, 왜, 왜, 왜?
<laughs>
정신이 안 차려.
음, 여기도 그냥 많은 식당들이 많이 있어요. 다시 나가서 인사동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굉장히 서민적인 그런 분위기입니다.
진짜 힘들어.
음. 음. 식당집. 감성적인 식당. 예, 이제 거의 다 그 신사역 쪽에 다 왔습니다.
아, 들어가세요.
그리고 이쪽이 있는데, 이제 신사역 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식당집이군요.
이게, 이게 걸음, 이게
진짜 많이 찾아갑니다.
음.
예, 이제 거의 신사역 쪽으로 다 나왔습니다. 여기는 이제 그 신사역입니다. 아, 신사역에 다 나왔는데요. 신사역 사거리. 어, 신사역 사거리입니다.
여기 직진하세요.
신사역입니다. 어, 신사역 칠 번 출구 앞입니다. 신사역 칠 번 출구 앞에서 아, 보겠습니다. 이쪽에 아, 신사역 쪽에, 이쪽에는 또 많은 어, 성형외과들이 많이 있습니다. 디케이 성형외과도 있고요. 신사역. 음, 각종 성형외과 뭐 병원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예, 여기, 저, 여기는 이제 김, 어, 신사역, 신사역 그, 아, Garosugil 뒷길에서 시작해가지고, 뭐 쭉 그 신사역 쪽 뒷길을 따라왔습니다. 여기는 이제 신사역, 신사역에서 마치겠습니다. 김수범의 한국의 한류문화, 아, 맛집 먹자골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